Bunları öderim. Vergiyi de ödüyorum zaten. Vergi.
띠띠. 이걸로 갈아입고 다 벗어야 돼요. 목욕탕 안에서는 카메라 휴대가 안 되니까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업체 측에서 올린 사진을 이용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집에서 그냥 화면 캡처 녹화한 거라 음질이 별로 좋진 않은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탈의를 마치고 나면 이런 사우나에 들여보내요. 한 5분 정도 있으면서 땀을 빼라고 합니다. 사우나에서 1차로 땀을 빼고 나면 또 이런 방에 들어가는데 여기도 되게 더워요. 여기서 또 기다리면서 또 2차로 땀을 빼줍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메인 코스, 이제 대욕탕에 들어가는데 성인 3명이 누울 법한 커다란 대가 하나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샤워 공간이 있고요. 위쪽은 돔으로 돼 있어요. 여기서 또 한참 동안 있어요. 여기서 또 한 15분인가 정도 기다리라고 해요. 여기 되게 안에 되게 더운데 여기 안에서 누워있으면서 땀 빼고 때 불리고 하는 거예요. 이제 메인 욕탕에서 나오면 여기 1층 대기 공간에 앉아서 쉬게 하거든요. 저는 여기서 쉬는 동안 목욕 관리사님이 이제 거품 마사지 같은 거 준비하러 갑니다. 기다리는 동안에는 이런데 음료수도 마실 수 있어요. 문에는 유료라고 써있는데 따로 돈을 받진 않더라고요. 받는 걸 까먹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고 나면 이제 목욕 관리사님이 거품 마사지도 해주고 때도 밀어줍니다. 솜씨가 되게 좋으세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오일 마사지를 하고 끝납니다.
I have to give you a tip. Okay?
No problem. Teşekkürler.
Rica ederim.
Rica ederim.
Rica ederim. 제 감상 한마디로 추천. 너무 좋았어요. 한 1시간 반 동안 서비스 받았는데 650리라, 한국 돈으로 하면 5만원 정도? 우와, 진짜 엄청 싸다 이건 아닌데 가성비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관리사분이 되게 마사지도 정성스럽게 잘해주셔가지고 팁도 주고 나왔습니다. 100리라 정도. 아무튼 되게 좋았어요. 여행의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입니다. 터키에 와보신다면은 한 번쯤 와보시는 건 진짜 추천드립니다. 근데 650리라인 건 여기가 안탈리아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이스탄불은 아마 좀 더 비쌀 거예요. 이스탄불은 물가가 비싸니까. 그래도 와볼만 하다는 거 추천.
마침 이 근처에 쇼핑몰이 있어서 기념품으로 살만한 게 있는지, 선물로 살만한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쇼핑몰인가? 쇼핑몰이 제가 생각하는 그런 뭐 대형마트 그런 게 아니고 섹시하고 예쁜 여성복 파는 그런 매장들만 모여있네. 목욕탕에서 나오니까 도시가 구름에 덮여버렸어요. 뭐 어차피 구경은 뭐 할 만큼 했으니까 딱히 이제 미련 없고 오히려 안 더워서 좋습니다. 선크림도 다 벗겨졌는데 잘 됐지. 이제 저는 기념품 쇼핑할 만한 슈퍼마켓을 찾아봐야겠어요. 오케이. 뭘 사야 할지 모르겠어. 하하, 쇼핑 완료입니다. 쇼핑 완료. 의도한 거 아닌데 정확히 딱 100리라 썼어요. 저 100리라. 어떻게 딱 맞을 수 있는지 지금 신기하네. 장난감? 야! 뭐 어쩌라고. 야! 야! 아이고. 저녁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까 구시가지에서 보니까 스테이크 썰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맥주도 판다고 해서 거기 가보려고. 오늘 flex 좀 합니다. 하하. 야외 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담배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그래도 분위기 있으니까. 원래 스테이크 시킬까 했는데 터키 가자는데 굳이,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 종류의 케밥 있는 믹스 그릴을 시켰어요. 그리고 또 같이 60리라. 계산해보니까 대충 4, 5천원 되는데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터키 와서 술은 처음 마셔보는데 관광지라 그런가 이슬람 국가라 그런가 딱히 술이 싸다는 느낌이 안 들어.
오, 왜 이렇게 맛있는데? 음식에 뭔 짓을 한 건지 모르겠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허브향 장난 아니네. 모히또 먹는 맛. 이제 술은 좀 남았습니다. 아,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아, 이게 인생이다. 아, 이러려고 돈 벌고 회사 다니는구나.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저녁 너무 잘 먹었고 이제 해지는 거 보러 갑니다. 아까 대낮에는 사람 별로 없었는데 지금 사람 엄청 많아졌어요. 저쪽에 구름이 있어서 해지는 거 보는 건 이 정도가 한계일 것 같습니다. 벌써 잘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 저녁은 진짜 잘 먹었어요. 그렇게 잘 먹었는데도 맥주까지 합쳐서 2만원 정도? 맥주는 한국이랑 비슷했어요. 한 4,000에서 5,000 정도였으니까. 여기서 터키의 물가에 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싶은데, 리라가 많이 싸진 건 맞아요. 3년 전에 한 210원이었고 지금은 70원도 안 돼요. 그러니까 3분의 1 토막이 난 거죠. 근데 그렇다고 우리나라 사람이 터키 와서 3배의 돈을 쓸 수 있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환율만 떨어지고 가격이 그대로면은 괜찮은데 가격도 같이 올랐거든요. 그게 문제예요. 케렘한테서 들었는데 제가 먹었던 135리라짜리 그 양고기 케밥이 한 3년 전에는 30리라였대요. 그러니까 3년 사이에 한 4배가 뛴 거예요. 그리고 오늘 갔던 식당에서 팔았던 스테이크, 그게 지금은 300리라인데 제가 구글 리뷰에 1년 전에 올라놓은 리뷰를 보니까 120리라였어요. 그러니까 1년 사이 2배가 넘게 뛴 거예요. 즉 화폐 가치는 떨어졌지만 그만큼 인플레이션도 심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관광객들이 피부로 느끼는 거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리라가 폭락했다고 우리가 터키에서 돈을 물쓰듯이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물론 그래도 유럽의 다른 동네에 비하면 많이 싼 편이긴 합니다. 외식 물가는 한국보다 약간 저렴한 편인 것 같고, 슈퍼마켓 가면은 한국의 반값 이하인 것도 많아요. 물 같은 경우 500ml에 100원 정도밖에 안 하고 과자도 많이 싸고. 근데 이스탄불은 확실히 좀 비싼 편이긴 합니다. 이스탄불은 한국이랑 거의 별 차이가 없는 수준? 한국보다 약간 싼 수준? 근데 지방 도시로 오니까 확실히 이스탄불보다 많이 싸네요. 관광지인데도 물가가 이스탄불이랑 비교하면은 확실히 많이 싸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결론, 터키에서 돈을 펑펑 쓸 수 있는 건 아니다. 예. 이제 잘 겁니다. 안탈리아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일단 구시가지도 예쁘고 자연 경치도 예쁘고 기대를 많이 하지 않았는데 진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준 그런 도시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스탄불보다 훨씬 좋네요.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와보고 싶습니다. 내일은 안탈리아 근교에 있는 고대 로마 유적지들을 돌아볼 겁니다. 투어를 예약했고 내일 오전 8시에 가이드가 픽업하러 오기로 했어요. 그럼 저는 내일을 위해 이만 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